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생영어의 Q쌤입니다. 오늘 hand로 이루어진 두 번째 표현들 다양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최근 직원들이 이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일손이 부족합니다. 이런 상황을 어떻게 표현하죠? Short. Short가 짧다란 뜻으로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어떤 기준이 있고요. 그 기준에 대비해서 짧다라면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short에는 부족하다가 있습니다. 무엇이 부족하죠? Hand가 부족합니다. 그런데 handed 이렇게 해서 short-handed 그러면 일손이 부족하다 이렇게 됩니다. 합쳐보죠. We are short-handed. We are short-handed. 우린 일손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혹시 손에 손잡고라는 노래 알고 계신가요? 팔십팔 년도 올림픽 때 굉장히 많이 불렸던 노래입니다. Hand in hand. 영어로는 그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함께 일을 해야 된다. 서로 협조하고 도와줘야 된다. 누구와 이렇게 할 때 with를 붙이세요. 그래서 we need to work hand in hand with him. We need to work hand in hand with him. 그와 함께 협조해서 일해야 된다. 서로 하나가 돼서 일해야 된다. 올림픽 노래 손에 손잡고를 떠올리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 다음은요, 사무실이든 학교 교실이든 어디서든지 어떤 의견을 물어볼 때, 자, 찬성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럴 때 손 들어보세요. 어떡하죠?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그 중에 show of hands, show of hands 이렇게 말하면 진짜 손을 들어요. 이게 show of hands입니다. 앞뒤 어떤 것 붙일 필요 없고요. 그냥 show of hands 대신에 hand를 복수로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 명만 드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두 명 이상이 들거든요. 물론 한 명이 들어도 그때 말할 때는 여러 사람들에게 말을 하기 때문에 show of hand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요, 제가 어떤 일을 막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장님께서 야, 이것도 해줘. 그런데 도저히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는 일은 이사님께 보고할 일이거든요. 그럴 때 저 지금 바쁩니다. 영어로는 손이 묶여 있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제가 이거 하는 일에 묶여 있기 때문에 딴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my hands are tied.
My hands are tied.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표현은요. 제가 과거 실제 겪었던 일인데요. 지갑을 줬습니다. 그리고 지갑을 열어보니까 연락처가 있었어요. 그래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직접 만나서요. 그 지갑을 건네줬습니다. 영어로는 hand를 동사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 handed over his wallet. I handed over his wallet. Hand, 손으로 over. 여기서 저쪽으로 건네줬다 할 때 hand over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리고 wallet 하면 지갑입니다. 남자가 쓰는 것이든 여자가 쓰는 것이든 상관없는데요. 혹시 학창 시절에 purse 스펠링 참조해 주시고요. 여성용 지갑은 이거, 그리고 wallet은 남성용 지갑이다. 이렇게 배우셨다면 조금 잘못 배운 겁니다. purse는 손가방 개념으로요. 실제 wallet이라든가 다른 여러 가지 간단한 용품이 들어갈 수 있는 조그만 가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지갑은 장지갑, 반지갑 다 상관없이 wallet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실생활에서 hand가 사용되는 여러 표현들을 나누어 봤습니다. 물론 이것 끝 아닙니다. 더 많습니다만 우리 여러 신체기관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손가락, 손끝에 있죠. 손가락에 이뤄내는 여러 표현들이 또 있거든요. 하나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ith you.